샬롬, 모두의 충전소입니다. 벌써 금요일이네요. 한 주 잘 마무리하시는 우리 식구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어제까지 베드로 전서를 마무리하고 오늘부터 이사야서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을 잘 이해하려면 그 시대적 배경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겠죠. 그러나 그 배경을 다 이해하려면 상당히 복잡한 국제 정세와 국내 문제들을 다루어야 하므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짧게 요약해 드립니다. 첫째, 이사야가 활동하던 당시의 국제 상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그 시기가 나오는데요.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이때 당시 이스라엘을 기준으로 북동쪽에 위치한 앗수르가 엄청난 기세로 주변 국가들을 점령하거나 속국으로 만들면서 확장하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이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했고요. 남유다 역시 예루살렘을 제외한 모든 성읍을 함락당하는 상황까지 갔었습니다. 참고로 앗수르의 수도는 니느웨입니다. 네, 맞습니다. 남유다 출신 선지자 요나가 그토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가기 싫어했던 그 나라, 그 니느웨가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여러분, 왜 요나가 그렇게 행동했었는지 이해가 되시겠죠? 국내 상황을 한번 살펴보실까요? 오늘 본문 말씀 삼 절과 사 절 한번 볼게요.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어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신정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엿볼 수 있죠. 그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적 행위는 있었을지 몰라도 성도로서 보여야 할 합당한 열매를 드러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구체적인 열매가 무엇입니까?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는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삶의 현장에서는 그 믿음을 전혀 실천해내지 못하는 영적 불임 상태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자, 상황이 어떤가요? 외부에서는 앗수르가 강력한 외세로 침범해오고 있었고 내적으로는 잘못된 신앙으로 사회가 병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스라엘에게 소망이 있을까요? 이토록 암울한 현실 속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유일한 소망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 앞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 모든 시대적 상황이 사실은 이스라엘을 회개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믿음의 정도에서 벗어날 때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터치하시죠. 그러므로 우리가 참 반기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에도 그곳에 무엇이 있습니까? 주님의 섭리가 있음을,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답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사야의 서론을 다루었네요. 이사야서의 말씀이 기대가 되시죠? 이사야서를 통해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그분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깊이 알아보고 신앙 성장의 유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충전소 식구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길 원합니다. 예배를 드리면서도 삶 속에서 예배자의 삶을 살지 못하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처한 상황과 환경을 보면서 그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하시고 유일한 소망 되신 주님만 온전히 신뢰하는 복된 인생 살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